Để rồi nhận ra rằng bao ngày qua em chỉ là nghĩ cho mình, chẳng quan tâm để anh phải bao buồn đau. Giờ em biết em phải làm sao đây, vì tình mình chia đôi, ngoài trời buồn mưa phùn giăng kín lối. Lời xin lỗi em phải làm sao đây, nhưng mà giờ sao anh phải làm sao để em bước tới. Tìm đâu một lối, nhìn quanh giờ chỉ vì bây giờ vắng. Tìm đâu một lối, tìm đâu một lối, nhìn quanh giờ chỉ vì bây giờ vắng. Tìm đâu một lối. Tell me honestly, baby, where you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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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by, do you think of me whenever you walk on the street? Oh baby, I
아, 선생님 근데 진짜 아까부터 궁금한 거 있는데 이것도 써요? 아니.
선생님 여기 보, 보이세요? 여기서 여기.
아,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여.
아, 심지어 모니터 너무 작아서 제일 작은데.
장난하나, 씨.
약간 너희 선생님 쌤이잖아.
어, 쌤! 쌤 지금 십이월인데 십일월 돼 있어요.
어, 쌤 저거 왜 저래요?
가서 넘겨라.
저 안 닿아요.
So what is me just waiting in queue?
오, 오후에 몇 반이지? 일 반인가? 일 반인가?
어, 쌤 저희 저희 반 저희 반.
You done on me what was done on you.
오후에?
네.
이 반이야? 이 반이다.
It's hard to forget, but I get confused.
쌤 저 삐졌어요.
Trying to be strong and yet I still lose.
너 왜 그래?
Oh no, I'll never ever get a
너 왜 이렇게 애가 까칠해?
아, 나 깜짝이야.
chance to go back in time.
바로 얘기하지 마, 지금.
Even if I did, I don't know if I like what I
많이 심심하거든.
저는 이만 물러나보겠습니다.
find.
안녕히 계세요.
무성한 수풀로 뒤덮인 한여름의 산자락. 산과 하늘이 만나 경계를 이루는 이곳 어딘가에 자연과 함께 숨쉬며 살아가는 자연인이 있습니다. 더위마저 잊게 만드는 험준한 산길을 뚫고 자연인을 찾아 나선 길입니다.
이 케이스 있는 영감을 줄게.
이거 봐봐. 내 얼굴 나오면 안 돼. 이게 지금 과학고등학교에서 큰 열무는 뭐가 달라도 다르다.
목소리가 막
어?
목소리가 막
이걸 보여줘야 돼. 어? 이게 예? 과거에서 이거 신봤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이게 열무거든. 열무인데 이 봐봐 이게 이게 이 봐봐 이거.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응? 이렇게 클 수가 있어?
열무 맞아요?
열무 맞아. 열무 이게 이, 이게 한 이십 년간 농사만 지어오신 사람이 이런 거 처음 본대요. 이거 아마 산삼하고 무하고 교잡해서 생긴 건지도 몰라. 이게 이게 혹시 겹뿌리가 상할지 몰라. 겹뿌리 겹뿌리가 상할지 모르니까 이거 살살 캐야 돼. 이 봐봐, 이 봐봐.
그 보이는 게 다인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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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건 아니야.
아니,
그렇지는 않아.
보이는 게 나라고 이게. 이거 그럼 이게 왜 작동 되나?
빙산의 일각이야.
그렇지. 빙산의 일각이면 과학적으로 얼마고 몇 분의 몇이고?
십일 퍼센트요.
십일 퍼센트. 그리고 한, 그렇지, 십분의 일 정도 되지. 십분의 일 정도 되니까 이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자, 이제 살 한번 뽑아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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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좀 더 좀 더.
어휴, 벌써 아니,
어, 이게, 이게 단데? <laughs> 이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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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에 당겨진 부분은
아, 이거, 아니, 지금 시청했다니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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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
이미.
손으로.
아, 이거 뭐 다 끝났는데, 이거 지금 이미.
아니 아니야.
이 봐봐. 지금 보통 거 보-, 보통도 이렇게 크다. 후미하고 봐봐. 비교가 안 되지. 그러면 뽑아볼게, 뽑아볼게.
아니, 다 나왔는데 뭐 힘주는 척 하십니까? 이미 다 뽑혔는데.
아, 와, 씨, 되게 깊이 박혀있어. 이거 안, 안, 어, 안 뽑힌다.
아니, 다, 아니, 다 뽑혔다니까요, 이미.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안 뽑혀. 아, 아, 이쪽 기울여봐, 기울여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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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뿌리.
살살살살.
살살 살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뿌리 끊긴다.
어 그렇지.
뿌리 끊기면 안 돼, 끊기면 안 된다.
응. 요래 요래 양쪽에 살 들어 살.
끊김. 뿌리에 뭔가를 흡수하는 게 있어서.
다, 다 나왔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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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
잔뿌리 잔뿌리 아 꺾였다니까.
아, 예, 다쳤다. 와, 씨, 한, 한 손으로 못 들겠어. 대단하지 않나? 이게 크리스마스 때쯤 캘라고 했는데 지금 오미크론이 너무 심해가지고, 씨.
그게 무슨 상관인데요?
어? <laughs> 어? 이게 오미크론을 막을 수도 있을지 몰라. 되게 좋지?
이, 근데 누가 가져가세요, 이거?
이거
이거?
아무도 가져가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생물 시간에 사용할 거다, 생물 시간.
눈물을 닦아주고 함께 웃으며 살아온 산에 대한 믿음.
가만히 있어봐.
그것이 자연인이 오늘을 살아가는 힘입니다.
대우받고 있는 모습이야. 대우받고 있는 모습. 아!
한 번, 한 더요, 부장님.
어, 아!
앞으로 밀어.
우, 아!